우와, 전동 킥보드 종류가 엄청 많다. 어떤 게 좋은 건가요?
이건 속도가 빠릅니다. 이건 주행거리가 길고요. 이건 충전 시간이 짧아요.
뭐가 이렇게 복잡해? 아, 머리 아파.
속도, 충전 시간, 주행거리, 가격까지 꼼꼼하게 따져봐야지.
어디 한눈에 볼 수 있게 비교해주는 곳 없나?
있어. 바로 행복드림. 비교 공감에서 가격, 사양, 성능 등을 객관적으로 분석한 정보를 볼 수 있어.
우와. 난 가벼우면서도 충전이 빨리 되는 이 제품으로 사야겠어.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설마 문제 있는 제품은 아니겠지?
걱정 마. 바코드나 큐알코드를 찍으면 기본 정보는 물론 인증 정보, 리콜 정보까지 나와.
근데 나중에 문제 생기면 어떡해?
관심 상품 등록을 해두면 문제가 생겼을 때 교환, 환불 등을 알려주는 리콜 알림 서비스도 있어.
그럼 달려볼까?
야, 같이 가!
야호! 후후!
안 돼!
아이고.
괜찮아?
어, 미안해. 그런데 말이야. 내일 우리 여행 가기로 한 건 어떡하지?
우선 여행사에 전화해봐.
고의가 아니라 사고로 못 가는 건데 위약금을 내라고요? 약관 규정상 위약금 오십만 원을 제외하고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어떡하지? 아, 막막해.
행복드림에 물어보자. 전액 환급 요구가 가능하대.
정말?
여행사와 원만한 협의가 안 되면 행복드림이 중재도 도와준대.
행복드림 하나면 다 해결되니 정말 편하고 좋다. 상품 안전정보부터 리콜 정보, 구제 신청까지 모두 행복드림에서 해결하세요.
상품 안전 정보부터 리콜 정보, 구제 신청까지.